여러분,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트수는 애국자인 것으로 밝혀졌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은 방금까지 친구 얘기를 좀 하고 있었는데 트수분이 트수는 친구가 없대요. 그래서 코로나를 옮길 일도 없으니 애국자다. 정말 동의하는 바이고요. 이상하다. 왜 채팅창이 울고 있지? 칭찬했는데. 아, 수령하우스 2 완공됐다고요? 야! 오, 이 지붕의 이 질감 처리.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구만, 길에. 이 중간 이 필로티 방식과 이 패턴. 나쁘지 않구만, 길에. 아, 창문을 이렇게 울타리로 표현한 것까지 아주 괜찮고. 아, 여기 어디 봐. 아, 테라스. 아니, 근데 횃불이 위에 없으면은 몬스터가 나오지 않을까? 어이, 깜짝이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하여튼간 선견지명이 있어야 돼, 건축할 때는. 벌써 이게 벌써 와가지고 하여튼간. 아, 몰래 온 손님이라고요? 자, 여러분, 그나저나 제가 책을 가지고, 뭐야 여기. 어머나, 이게 이렇게 됐어? 와우. 그나저나 여러분, 제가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인챈트를 할 준비가 좀 하시면 돼요. 인챈트를 할 준비가 좀 하시면 돼요. 인챈트를 할 준비를 좀 하시면 돼요. 인챈트는 여기서 하죠. 여기. 제가 책 여기다 넣어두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날 보고 있지 않네. <laughs> 잠시만요. 저기 씨엔 마크2 자네 혹시 신청 인챈트 테이블 만들 광물을 좀 모아야 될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 있고. 무슨 문제가 있죠? 왜죠? 인챈트 테이블은 일회용이랑 상관없을 거 아니야. 에이, 흑요석. 그거를 위해서 여기 광물을 모아놨잖아요, 우리가. 동무들, 동무들, 무엇이 문제가 있겠는가? 나는 여러분들한테 수레 상자를 찾아주기 위해서 17,000 블럭을 여행을 갔다 온 사람이야? 딱!
어? 철곡을 빨리 만드세요. 빨리 철곡을 만들어서 어떻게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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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은 어디 있어요? 돌은? 돌도 없어? 나무 곡괭이부터 해요? 근데 굉장히 긍정적이라고요? 알겠어요. 가보죠. 나무 캐와주세요. 놀고 있지 말고. 아, 우리 다시 나무 심을 때가 좀 된 것 같다잉. 그쵸? 여기 원래 나무 농장이었는데 나무 다 사라졌네 그새. 다시 나무 심을 때가 된 것 같아요. 이거를 뭔가 컨텐츠화를 하려면은 적어도 한 80명 정도는 <laughs> 서버에 들어와 있어야지 뭔가 좀 컨텐츠가 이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 정도의 서버를 내가 구할 수가 없는데, 혹시 뭔가 80명 정도가 참여하는 전쟁 컨텐츠를 감당할 수 있는 서버를 구하는 방법, 뭐 유료여도 되니까 뭐 무료로 할 생각은 추호도 없으니까 알려주실 수 있는 분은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그 80명이 각자 다른 지역에서 다른 나라를 만들고 있는 광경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들거든요. 지금 서버 돈 내고 쓰고 있어요. 한 달에 40만원씩. 아크 서바이벌이랑 뭐 각종 시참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돈 내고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 여기 와가지고 나무 곡괭이 좀 받아가 주세요. 돌 캐옵시다 우리. 나무 곡괭이, 나무 곡괭이 하나 하나요. 젤로님 여기다가 돌 여기다 모읍시다. 돌. 지상에 cobblestone 생성기가, 아 그러네. 눈을 어디다 달고 다니는 건지. 부비적 부비적. 잠깐만. 몬스터 타워. 그래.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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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길에. 요거 화약 이용해가지고 그 TNT 만들어서 하면은 좋지 않을까? TNT 만들어서 채광하면은 좋지 않을까 여러분들? 어때? 그치? 괜찮을 것 같은데? 와, 야, 이거 해가지고 두 개밖에 못 만들어? TNT를? 너무한데? 너무 효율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이렇게 뭐를 우리가 캐지 않고 이렇게 얻을 수 있는 재료들, 모래에다가 저 화약, 몬스터 타워를 이용한 화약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무를 이용해서 버튼을 만들면 되지. 여기 괜찮다 여러분, 그치? 여기 폭파 작업 들어갈게요. 여기. 어? 버튼 나 어디다 두고 나왔냐? 상자에다가 제가 버튼을 넣었어요?
일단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뭐야? 왜 넌 안 터졌냐? 어? 오! 좋아. 많이 터졌어. 자, 여러분 과제 내드리겠습니다. 각자 책임지고 다이아 하나씩 해오세요. 각자 책임지고 다이아 하나씩. 아니 쉬워 쉬워. 나 지금 나무부터 하고 있는데 은근 쉬우니까 책임지고 다이아 하나씩 캐오시라우. 아, 자면 안 되겠냐고? 철 두 개만 캐고. 꾸앙아, 이거 오류가 좀 있는 것 같다. 방금 이거 억울하게 이거 돌공 날렸다. 이상하네. 용암에 빠뜨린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곡괭이 하나 환불 콜. 되도록이면 내구도 한 2 정도 되는 걸로 좀 해주세요. 환불할 때는. 아, 이나 되다니. 고맙소. Thank you. 뭐야? 안돼 안돼. 철곡. 됐다. 자, 갑시다. 다이아 캐러. 인챈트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다 만들어 놓고 이제 금괴를 캐서 수령 소드를 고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내구성 3 딱. 그렇지! 아주 좋아. 오우, 두 개나 더 있어. 없어 이제 우리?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나? 오늘 하루 철 9개 캔 거 같구만 길에. 굉장히 고단한 하루였어. 하루에 철을 9개나 캐다니 정말 이거는 수령이 아니고서야는 뭐 할 수 없는 그런 업적이라고 할 수 있다. 이제 하나 여러분. 제발. 어! 빰 빠바밤 빰 빰 빰 빠바밤 빰 빰. 아니 근데 우리 물양동이 하나 해가지고 흑요석을 만들 수 있는 곳, 아 지난번에 발견해둔 곳이 있지? 4개만 캐오면 되니까 거기서 만들면 되겠다. 여러분 제 주변에서 대기 타세요. 상자에다 넣으세요. 이거 쿨타임 돌아서 없어지면 안 되니까. 이게 다이아 곡괭이가 내 몸에서 떨어져가지고 명령어 때문에 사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붙어. <laughs> 최대한 빈손으로 나한테 붙어. 그 다음에 저거 막대기 던져. 막대기. 막대기 8개. 막대기 8개 어딨나? 안 들어와. 그렇지. 아니야. 됐어. 야, 막대기 딴 사람이 주워. 일단 하나 만들어서 넣어놓고. 얘들아 잘 받아. 진짜 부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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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기 전에 먹어. 부벼. 들었어? 개수 확인. 오케이, 4개 됐어. 자, 한 손에 곡괭이, 그 다음에 한 손에 양동이. 한 개씩 조심해서 캐보도록 합시다. 저부터 할게요. 저부터. 왜냐면 이 밑에 용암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됐다. 오케이. 간다. 아, 뭐야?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만들었나요? 오, 드디어. 좀 자세히 이렇게 들어봐. 설치하라우! <gasps> 정말 휘황찬란하고만 기래. 아주 좋아. 바로 책장 작업 시작하라고. 일단 그냥 요렇게 해가지고 해야겠다. 약간 아쉬워도. 그쵸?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수령 소드를 수리를 한 다음에 여기에서 내구성 3 같은 걸 띄워버린다면 좀 오래 쓰겠죠? 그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